개념 다섯 번째 주제 갈래 시작할게. 주제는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거지, 그지? 시 속에 들어있는 시인의 중심 사상, 정서야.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인지 정서를 뜻한다. 그러므로 시의 주제를 이해하는 과정이 곧 시를 감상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주제 이해 이꼴 시 감상이라는 거야. 그러면 주제를 형상화할 때 형상화가 뭐야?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 자, 어떻게 표현하는가? 형상화란 내부의 관념 또는 감각을 통해 느끼거나 생각한 것을 어떤 수단에 의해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거야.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일을 얘기하는데 하는 일이다. 흔히 뭐 할까? 비유, 상징, 이미지. 이미지가 뭐야? 심상이지. 이것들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등을 통해서 암시적으로, 직접적 아니고 시는 상징을 통해서 나타나잖아. 그지? 그러니까 암시적이라는 거야. 암시적으로 드러내고 있어요. 그리고 자, 시의 주제와 시대 정신은, 시의 주제는 시인의 사상, 정서, 의지 등을 나타내는데 그것은 그가 살던 시대 정신과 사회 모습을 비춰주는 것이기도 하다. 시 속에는 그 당시의 사회 모습, 그리고 시인의 생각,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런 것들이 나타난다는 얘기야. 그러면 주제의 특징은요, 시적 화자의 정서가 반영된다. 어떤 마음인지 그것이 반영된다. 따라서 시에 나타난 화자의 정서를 파악하면 주제를 파악할 수 있다. 그리고 시의 내용 형성의 중심 요소, 한 편의 시에 사용된 운율, 심상, 화자, 표현기법 등의 요소는 모두 주제를 드러내기 위해 사용된 도구. 이게 뭐야? 주제를 형상화하는 거지, 그지? 이렇게 볼 때 시의 주제는 시의 내용 그리고 형식을 결정짓는 가장 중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다. 시의 주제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런 운율, 심상, 화자, 표현 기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내용하고 주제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시의 갈래 볼게요. 시의 갈래는 형태에 따라서 자, 딱 일정하게 정해져 있는 시 있지. 시조 같은 거, 우리 대표적인 게 시조야. 이런 것들을 우리는 정해진 형식이 있다 해가지고 정형시라고 합니다. 정형시라 그러고요. 자, 이 정형시는요, 외재율, 딱 봐도 있잖아. 사음보 길이도 비슷하고 길이도 비슷하고 음보도 비슷하고 사음보로 이렇게 음보도 비슷하고 이런 것들이 외재율. 형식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정형시라고 하고, 자, 자유시 안에는 뭐 있어? 자유시 안에는 운율이 우리가 찾아야 돼. 내재율이 있는데 이런 정형시에는 외재율. 딱 봐도 운율이 딱 드러나 있어. 대표적인 게 뭐라고요? 시조. 그리고 가사 같은 거는 시조가 길어진 형태가 가사야. 민요, 창가 등이 형식이 정해져 있는 정형시이고, 자, 정형시하고 반대로 형식이 정해져 있지 않은 걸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보는 현대시는 다 이 시에 들어가. 그렇지, 자유시야. 자유시는 정해진 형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운율도 우리가 찾아야 돼. 그 운율을 찾아야 되는 운율을 우리는 운율이 숨어 있다. 내재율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긴 줄걸 형태로 되어 있는 거. 줄걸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산문시야. 산문시. 산문이 뭐야? 줄거리야. 근데 그냥 산문하고 다른 게 시들은요, 운율이 있습니다. 긴 줄걸 형태더라도 이 산문처럼 보이는 시라고 해도 그 안에 뭐가 있다고요? 내재율이 들어 있습니다. 자, 요게 형태에 따라서 형식이 정해져 있으면 정형시, 형식이 정해져 있지 않은 건 자유시. 현대시가 다 뭐 우리가 지금 배우는 현대시가 다 자유시에 해당되고, 산문시는 긴 줄거리지만 뭐가 있다고? 운율이 있다. 요게 형태에 따른 분류고, 내용에 따라서는요, 자기의 정서, 감정을 표현한 시, 서정시. 서정시고 개인적인 감정과 정서를 주관적으로 표현한 시야. 대부분이 현대시는 자유시고 서정시에 들어갑니다. 자, 현대시 대부분 현대시가 다 여기 들어가고, 향가, 소격, 시조는 형태상은 정형시에 들어가지. 그런데 시조에서 자기의 슬픔, 이별의 안타까움 이런 걸 노래하면 뭐가 되겠니? 서정시가 되겠지, 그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국가나 민족의 역사적 사건이나 신화, 전설 또는 영웅의 이야기, 영웅의 사적 등을 긴 시로, 서사적으로 읊은 장시, 긴 시로 읊은 거. 우리는 이걸 서사시라고 그러고요. 우리는 지금 현대시에서는 볼 일이 없겠지, 그지? 대표적인 게 뭐 호머의 일리아스, 오디세이아. 오디세이아 많이 들어봤지, 그지? 밀턴의 실낙원, 용비어천가라는 우리 나중에 악장을 배우거든. 요 악장이거든. 요런 것들이 서사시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희곡이 뭐니? 연극의 대본이지, 그지? 희곡의 형식으로 된 것. 이거 희곡은 연극의 대본이야. 연극의 대본처럼 쓰인 극시가 있어요. 극시가 있고 이거 배울 일이 없을 거야. 요게 이제 내용에 따라서는 우리는 대부분 뭘 배워? 서정시를 배워요. 그리고 뭐 건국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영웅의 이야기를 적은 서사시가 있고요. 연극의 형태로 적는 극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적에 따라서는요. 목적, 우리 뭐 북한 같은 데 보면 북한 정부를 찬양하기 위해서 지은 시들이 있거든. 이런 것들이 뭐냐면 목적 시에 들어가. 이런 것들이 목적 시에 들어가고 그 반대로 자기의 순수한 감정을 노래한 시는 순수시에 들어갑니다. 자, 개인의 주관적 정서, 순수한 감정을 노래한 시는 순수시에 들어가고 그리고 일정한 정치적, 사회적 목적에 의해서 지은 것은 목적시에 들어갑니다. 목적에 따라서는 순수시와 목적시가 있습니다.